드디어 버스터콜을 뛰어넘는 국가전력급의 소집 명령을 받은 해군의 군함들이 사황 밀짚모자 해적단이 점거한 에그헤드에 당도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최신화에서 공개된 해군의 전력을 알아보면 수많은 선단과 군함을 이끌고 있는 아홉 명의 해군본부 중장들과 삼만 명의 해병들, 그리고 해군의 최강전력 대장 키자루와 과학방위무신 세턴성이 섬 주위를 둘러싸게 되며 오니가시마 전쟁 이후 최고의 전투가 펼쳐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엘바프에서 키드를 쓰러뜨린 사황 샹크스와 신세계 위너섬에서의 티치의 승리, 그리고 하치노스에서 전설의 영웅 거프가 패배하게 되며 이제는 밀짚모자 일당의 전투가 시작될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밀짚모자 해적단의 루피와 조로 그리고 상디가 앞으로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 수 있는 현재의 전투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원피스 일 부에서는 패기의 개념과 설정이 완전히 잡히지 않았었지만 명왕 레일리의 설명으로 무장색, 견문색, 패왕색 패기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무적이라 생각되었던 자연계염의 능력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 패기의 개념을 알게 된 루피는 레일리와의 수행을 통해 패기의 수준을 한층 더 끌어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어 최강의 검사라는 목표를 지닌 조로는 칠무해이자 검사의 정점 미호크를 만나 패기의 개념을 알게 되었고, 반면 상디는 상대의 기척을 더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견문색 패기의 수준을 한층 더 강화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원피스 이 부가 시작된 시점, 루피와 조로 그리고 상디는 모든 인간의 잠재된 내면의 힘이자 가공의 능력, 즉 패기를 구사할 수 있게 되며 일 부 당시 버거운 상대였던 파시피스타를 제압하는 놀라운 성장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어 루피는 칠무해 도플라밍고와 사황 최고 간부 카타쿠리와의 치열한 결전을, 그리고 조로는 해군대장 후지토라와의 짧은 전투와 돈키호테 패밀리 피카와의 승부를 건 전투, 그리고 상디는 돈키호테 패밀리 베르고와 도플라밍고 등 바다의 강적들과 교전을 펼치게 되며 오황이라는 명성을 얻게 됩니다. 이후 최근 오니가시마 전쟁에서는 서로가 지닌 잠재력이 폭발하게 되며 마침내 루피는 카이도와의 전투에서 육체가 열매의 능력을 따라잡아 자신의 최고 지점 기어 피프스를 발동할 수 있는 열매의 각성을 이뤄낼 수 있었고, 이어 조로는 엔마를 통해 극소수의 강자만이 사용할 수 있는 태양색류의 사용을, 그리고 상디는 혈통인자를 각성하게 되며 현상금 십억을 돌파한 대간판퀸을 쓰러뜨리는 등 이제는 명실상부 사황의 자리를 차지한 해적단이자 최강의 해적으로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현재 루피와 조로는 방출형 무장색 패기와 태양색을 두를 수 있는 태양색 뮤호의 경지를, 그리고 견문색의 수준이 뛰어났던 상디는 혈통인자 각성을 통해 푸른 하염을 두를 수 있게 되며 이제는 루피, 조로와의 무장색 패기의 격차를 현저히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현재 전성기라 평가할 수 있는 밀짚모자 해적단을 대표하는 전투원들이 다시 한번 해군대장 키자루와 격돌할 수 있는 시점, 원피스 일부 당시 패기를 습득하지 못해 키자루에게 단 한 번의 유효타도 성공시키지 못했었지만 이제는 그런 키자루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반전의 모습이 전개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아가 루피는 최강의 생물 카이도와의 패왕색 패기 승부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패왕색 패기를 통해 수많은 해군의 병력들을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어 조로는 사황 샹크스처럼 자신의 무기에 패왕색을 두를 수 있는 경지의 검사이기 때문에 현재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는 오로성 세턴성과 해군대장 키자루를 제외한다면 해군의 전력 중에서는 조로의 적수가 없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나아가 상디는 최근 칠무의 세라핌 징베와의 전투에서 뛰어난 방어력과 공격력을 선보이며 사황 최고 간부급 강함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상디 또한 지금 당장 해군대장에게 승리할 순 없어도 불사조 마르코처럼 어느 정도 결전을 펼칠 수 있는 해적이 되었다는 것을 추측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현재 해군의 수많은 전력과 군함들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루피, 조로, 상디 또한 이번 전투에서 각오를 다져야 할 것 같고, 만약 오로성의 결단으로 이번 전투가 시작된다면 키자루는 백수해적단과 결전을 펼쳤던 밀짚모자 해적단의 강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원피스 일부에서는 패기의 개념을 습득하지 못해 키자루에게 굴욕은 물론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위기마저 전개되었었지만 이제는 그런 키자루에게 대항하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뛰어난 무장색 패기와 키자루의 빠른 이동속도와 공격들을 예측할 수 있는 견문색 패기의 수준까지 끌어올린 루피, 조로, 상디이기 때문에 이번 해군대장과의 격돌이 무척이나 기다려지는데요. 과연 해군대장 키자루를 상대로 밀짚모자 해적단의 성장과 강함을 보여줄 첫 번째 전투원은 누가 될지, 그리고 오로성 세턴성의 능력과 강함도 이번 전쟁에서 함께 공개될지는 앞으로 전개될 원피스 최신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